사도행전의 역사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기독교의 역사는 성령의 사람들에 의하여 만들어졌습니다. 성령의 역사 아닌 역사는 기독교의 역사가 아닙니다. 교회의 역사는 성령 강림으로 시작되었고 성령 강림으로 진행이 되었고 성령의 역사로 지속될 것입니다. 성경 속에 나타난 최초의 교회 사람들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성령의 능력으로 서로 교제했고 성령의 능력을 따라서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전혀 힘썼습니다. 그들 교회 공동체에는 성령의 능력으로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가진 사람이나 가지지 않은 사람이 서로 함께 상통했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그들은 가지고 있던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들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었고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어냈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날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들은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 온 백성들에게 칭송을 받았고 구원받는 사람은 날마다 더하여가는 놀라운 교회 성장과 부흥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놀라운 성령의 역사로 그들은 승승장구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고 승리하는 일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그들은 공회에 붙잡혀갔습니다. 옥에 갇혔습니다. 신문을 당하였습니다. 그들은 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무 사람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위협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고 협박을 당했습니다. 이러한 핍박과 박해 가운데서도 그들은 믿음을 절대로 배반하지는 않았습니다. 도리어 더욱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위협하는 그들에게 대답한 말, 우리가 얼마나 놀라운 말씀으로 기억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바를 말하지 아니할 수 없노라. 아멘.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이외에는 결코 우리가 자랑할 만한 이름, 구원받을 이름이 없다는 겁니다. 성령의 사람들 고난받습니다. 공회 앞에 끌려갈 수 있습니다. 오해받을 수 있습니다. 억울하게 당할 수 있습니다. 감옥에 갈 수 있습니다. 단두대의 형틀에서 말 한마디 못하고 이슬처럼 사라질 수 있습니다. 상상을 넘어서는 박해와 위협과 협박이 올 수 있습니다. 부귀와 영광과 명예, 행복, 지위, 명성, 물질의 풍요로움과는 전혀 반대되는 그런 개념으로 우리의 삶을 마감할 수도 있습니다. 형언할 수 없는 수모와 치욕과 부끄러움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사람들, 능히 성령께서 이기게 하실 줄 믿습니다. 나의 의지, 나의 결심, 각오, 다짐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성령께서 끝날까지 우리를 도와주시면 우리는 어떤 시험 가운데서도, 역경 가운데서도, 박해와 핍박 가운데서도 승리할 줄을 믿습니다.
최후의 순간까지 부활의 신앙으로 복음을 전하며 승리할 수 있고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의 권능으로 이길 수 있는 성도가 되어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이름을 위하여 성령의 권능과 능력으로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